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파이프스에서 나온 키 스패너 세트를 바로 가져와 봤음. 72 치아의 래칫 렌치라니 이건 진짜 대박. 유연한 헤드 덕분에 각진 곳에서도 척척 잘 들어가고 미러 마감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어. 6mm부터 27mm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자동 및 홈 수리에도 완전 유용해. 크롬 바나듐 스틸로 내구성도 확실하니 믿고 쓸 수 있겠어. 이렇게 실용적이고 멋진 도구라면 나도 모르게 별 5개를 주게 되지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최근에 워조바이의 래칫팅 조합 렌치 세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6mm부터 22mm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조합할 수 있어서 진짜 유용해. 크롬 바나듐 강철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flex 헤드 덕분에 각도에 관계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. 가방도 포함되어 있어서 정리하기도 쉬워서 작업실이 깔끔해졌어. 이 제품으로 많은 작업을 했는데 만족도가 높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자동차 수리를 위해 소켓 슬리브 렌치 세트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녀석 1 4분의 1인치 조절 렌치와 소켓이 다 들어있어서 비용 절감은 물론이고 완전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네. 정밀한 장인 정신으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사용하기 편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작업 효율성이 확실히 올라가는 느낌이야. 자동차 수리나 목공에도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진짜 유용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